김종서 박사, 천, 천재 등으로 기록된 것이 세종대왕 때 한글이 창제되면서 하날임금, 하날임금으로 된 경우도 있고, 요 리얼 시옷에서 리얼 반치음 된 것도 있고, 또 리얼 열이형 되어 있는 것도 있고, 그렇게 조금 되어 있는데, 그러다가 임진왜란 전후에 하날, 하날임금, 쉽게 하날임금이죠. 여기서 리얼과 금자가 탈락해서 하날림, 하나님이 되었다. 그런 말 하는데 어느 정도 일리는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볼 수 있는 거는 우리가 하느님, 하나님 했을 때 당연히 이제 기독교, 천주교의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 우리가 옛날부터 하늘, 하늘, 하늘님, 하늘님. 뭐 아마 지금도 시골에 할머니들 그러죠. 뭐 하늘님이 어떠고 막 그런 말 하지요. 또 그냥 어른들도 하늘이 두렵지 않느냐 그런 말 하니까 우리 민족 속에는 이런 말이 당연히 있었는데, 하나 특이한 거는 하늘님, 하날님이 아니고 하날임금, 하늘의 임금, 요게 줄여져서 하나님이 되었다. 또는 하느님이 되었다. 요게 조금 독특하죠. 그리고 아래아자는 당연히 으로도 발음되고 아로도 되니까 아래아자 대신에 하, 그렇죠. 아래아자 하나님, 요게 하느님으로 부를 수도 있고 하느님 또는 하나님으로 부를 수도 있지요. 근데 요게 좀 어쨌든 지금에 와서는 기독교에서는, 개신교 기독교에서는 하나님 그러고 천주교에서는 하느님 그러는데 그거 다 원래 우리말 여기서 파생되어 온 겁니다. 심지어 애국가 바꾸자 그런 뭐 물론 아직 뭐 구체화된 건 아니지만 그런 여론이 한쪽에 있으니까 천주교 수녀님들이 단체로 반대했죠. 하느님이 보호하사 얼마나 좋은데. 예, 그 하나님은 기독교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천주교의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 고유의 하나님, 여기 하느님으로 또는 하나님으로 그렇게 변했다는 겁니다. 또 환인과 유사한 성격 가진 존재에 대해서 이은봉 박사는 퉁구스의 거의 전지역에서 알려지고 있는 최고신 부가, 최고 전지전능 영혼 같은 속성 가지고 있는 부가를 이야기했고, 또 이 부가와 유사한 거, 특히 최남선 많이 이야기하죠. 탱그리. 탱그리를 뭐 무당이다 뭐 그래도 됩니다. 그래도 되는데 그냥 무당은 하늘과 사람을 연결하는 존재라 하지만 실제는 탱그리는 하늘입니다. 무당보다 더 위에 있는 하늘, 어떤 하나님, 요런 거. 자, 제가 요걸 따로 갖고 온 건 뭐냐면 하나님 문화, 하느님 문화. 기독교 들어오기 전에도 있었지만은 우리 고유도 있었지만은 우리나라 말고 여러 군데 있었다는 겁니다. 퉁구스 거의 전 지역에, 또 만주 지역에, 만주 지역에 역시 또 우리 거니까 그럴 수 있겠죠. 그 말은 꼭 굳이 우리 민족, 남의 민족, 그 민족의 구분, 국가의 구분도 한참 이후입니다. 민족이라는 개념 자체도 근세 이후에 들어온 거죠. 고대는 그냥 족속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땅으로 친다면 우리가 거란족하고 그렇게 싸울 필요 없습니다. 다 우리 민족인데.
근데 우리가 거란족한테 혼나기도 하고 또 뭐 물리치기도 하고 뭐 그러지요. 그래서 지금 각도로 꼭 따질 필요 없습니다. 저는 심지어는 지나친 민족주의 그런 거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요즘 뭐 글로벌 시대라서 바람직하지 않다 그런 뜻이 아니고 실제 고대는 그런 거 없었으니까 큰 지역 개념, 큰 종족 개념은 있었지만은 아까도 살짝 말씀드렸지만 뭐 굳이 민족 따진다면 중국 본토 놓고 중원족, 동이족, 중원족, 동원족이, 동이족이 번갈아 가면서 지배했던 그런 거라 이야기도 과언이 아닙니다. 뭐 그렇지만 중국에서는 화를 내겠지만은 예. 결론적으로 환인은 하늘에 있으면서 인간 세상 비롯한 천지를 주재하는 전지전능하신 최고 존재다. 요 말씀 드리려고 한 겁니다. 이게 중요한 거지 실제 구체적으로 어떤 뜻이다 또는 어떤 누가 뭐 어떤 식으로 어떤 지역에서 이거는 좀 비약적일 수 있으니까 그냥 짧은 내용 속에 봐도 하늘에 있고 아들을 땅에 보내서 땅을 지배할 수 있다면 그 전에 천지를 지배하는 존재다라고 볼 수 있지 않느냐. 그러면 더 이상의 존재는 없는 최고의 전지전능한 존재가 환인, 바로 하나님 아니냐는 겁니다. 그럼 웅, 계속해서입니다. 웅이 무리 삼천을 이끌고 태백산 꼭대기 신단수 아래 내려와 신시라 이르니 이가 환웅천왕이라 한다. 풍백우사 운사를 거느리고 곡명병 형 선악 등 무릇 인간사회 360여 가지를 주관하면서 세상에 있으면서 다스리고 교화했다. 제시요. 자, 요 부분도 하나 재미있는 거는 환인은 딱 하나, 환인만 나옵니다. 근데 환웅에 대해서는 환웅 그러다가 웅 그러다가 또 좀 뒤에 가면 신웅 그러다가 조금 다르게 표현됩니다. 꼭 다른 사람이라는 뜻은 아니고요. 무리 삼천원이고 태백산 꼭대기 신단수 내려와, 역시 이 신단수가 뭔지도 정확히는 잘 모릅니다. 그야말로 뭐 어떤 나무다, 뭐 그래, 뭐 신, 뭐 어떤 이제 신주처럼 단을 만든 나무다. 예, 그거는 이제 지금 한자로 유추하니까 그런 거죠. 또 태백 산 꼭대기 내려와서 무슨 나라 세우냐, 그래 보지 말고 산 꼭대기 의미가 뭐냐는 거죠. 산 꼭대기 의미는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꼭지점이죠. 왜 교회 건물들은 다 쭉 빗하고 꼭대기에 십자가 달아놓고 하지요. 거의 고대가 아니고 중시에 뭐 로마에서부터 교회 지을 때 아주 그냥 꼭대기 높이 짓고 꼭대기에 십자가 달고 하지요. 그거나 비슷하게 최대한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하늘과 맞닿는다. 하늘과 맞닿는 그런 의미. 심지어 어떤 분은 또 그럽니다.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온 성당, 명동성당이 약간 언덕 위에 있죠. 그거는 조선의 궁궐, 경복궁을 내려다보기 위해서다. 예, 그렇게 억지 부릴 필요 없습니다. 원래 기독교에서는 하늘하고 맞달라고 높은 데 짓고 꼭대기도 높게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산 꼭대기 의미가 하늘에서 내려온 첫 번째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곳, 그런 의미입니다. 그 꼭대기다 신시를 세웠다라기보다는 거기 내려와서 그 근처라든지 그래 보면 되겠죠. 신시라 이러니 신시가 또 어떤 건지 그냥 도시냐, 뭐 글자 그대로 보면 한자로 치면 신이 만든 도시, 이건 이름이 그렇다는 거죠. 도시냐 나라냐. 자, 그건 좀 이따 다시 보고요. 환웅천왕이라 한다. 요 이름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 분명히 환웅은 사람 이름이었죠. 환인의 서자 환웅입니다. 근데 천왕이란 뜻은 천은 하늘이죠. 왕은 지상의 왕이죠. 그럼 환웅은 하늘과 지상을 연결하는 사람. 그 말을 담고 있다는 겁니다. 천왕의 뜻이. 풍백우사 운사. 자, 요 경우 실제 고유명사일 수도 있고 바람신, 비신, 구름신 고래 볼 수도 있죠. 꼭 풍백우사 운사란 말은 없지만은 바람, 비, 구름신에 대해서는 갑골문에도 나옵니다. 비신이 어떠고 뭐 구름신이 어쩌고 나옵니다. 요걸 주로 삼신처럼 보기도 합니다. 곡명병, 꼭 요것도 요게 다다 아니고 요걸 비롯한 인간사의 360여 가지. 또 왜 하필 360여 가지냐? 이 말은 요즘은 1년 그럼 365일이죠. 근데 고대에는 360일로 1년을 봤습니다. 그래서 1년 동안 모든 인간사를 다 주관했다. 그런 의미죠. 예, 그런 의미입니다. 예. 환인은 하늘에 있으면서 우주 만물을 주재하는 최고 존재라면 환웅은 환인의 뜻을 받들어 세상에 내려와 다스리고 교화하는 일을 맡았다. 하늘에서 내려와서 땅에 사람들, 그러니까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존재, 그런 의미죠. 그런 의미에서도 환웅은 환인의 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천자 그러죠. 분명히 사람인데도 고대는 요즘처럼 민주주의가 아니고 주권이 왕에게 있었죠. 그 왕은 거의 신격화되어 있습니다. 우리 동양뿐만 아니라 서양에서도 왕이 신격화되어 있으니까 신의 아들, 신 그 자체다라고 하기는 좀 그렇죠. 신은 하늘에 있다 이래 보니까. 그래서 신의 아들 본 것처럼 환웅 역시 하나님의 아들. 그런 의미에서 서자 뜻 바로 이해가죠. 천자 그래 보면 됩니다. 환웅. 당연히 환웅은 환인의 뜻을 받들어 세상에 내려와 세상을 다스리고 교화하는 일을 맡았다. 그런 의미에서 환웅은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존재. 자, 환인은 하늘, 환웅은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존재. 신신은 땅 위에 하늘나라의 모습을 재현했으리라 짐작할 수 있다. 아까 신자, 그렇죠. 신의 도시, 신이 만든 도시, 그래 볼 수도 있지만은 하늘에서 내려왔으니까 지금 도시를 하늘처럼 꾸몄다. 그렇게 추측할 수 있지 않겠나, 그거죠. 풍백우사운사, 요걸 하나의 직위로 보기도 하고 그냥 고유명사처럼 그렇게 직위, 뭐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그렇게 볼 수도 있고, 뭐 그거는 비유입니다. 그거는 얼마든지 해석이 다양할 수 있으니까. 또는 그냥 비신, 구름신, 바람신 그렇게 볼 수도 있고, 어쨌든 풍백우사 운사를 들고 왔다는 거는 농경사회다라는 걸 짐작할 수 있죠. 환웅과 함께 하늘에서 내려와 천황을 보필하면서 인간사회 360여 가지 일을 주관하는 자 되어 있는데, 여기서 볼 때 환인은 천신에 속한다면 환웅은 천신이냐 지신이냐 인신이냐, 그래 보기보다는 천신과 지신을 연결하는 존재, 하늘과 땅을 왔다 갔다 하는 존재, 그래 보면 되겠죠. 예, 보통 우리가 홍산문화 했을 때 여기죠. 근데 이 홍산문화 왜 신씨도 나라인데 뭐 왜 고조선부터 이야기하느냐, 뭐 신씨 시대, 환인시대, 황국시대, 예, 그런 얘기 하지 맙시다. 뭐 그런 얘기는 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고고학적 유물만 봐도 요거는 보시는 것처럼 다 옥으로 만든 거죠. 그래서 홍산문화는 어떤 분은 그럽니다. 구석기 시대에서 청동기 시대로 넘어가는 중간 단계, 옥기 시대다, 그런 표현도 하는데 어쨌든 청동이 없습니다. 철기 시대 역시 아니고, 예, 이런 단계에서는 나라라고 하기는 좀 못한 원시 나라 또는 초기 국가, 그냥 부족 시대보다는 조금 더 발전한 그 정도지요. 너무 그걸 확대해서 환인이 몇 대까지 있고 뭐 환우, 자, 그런 얘기는 하지 말자 그랬죠. 저는 어디까지나 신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근거 없는 신의 이야기가 아니고 역사 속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우리 민족은 어떤 신을 모셨고 어떨 때 어떤 모습으로 존재했나, 그걸 보자는 겁니다. 그때 한 곰과 호랑이가 있어 같은 굴에 살면서 항상 신웅에게, 요또는 또 신웅 그러죠. 빌며 인간으로 변하기를 원하니. 자, 여기서부터 신화적 요소가 있다. 무슨 곰이 사람이 되겠냐? 그거 봐라. 그러면 우리 민족이 다 곰이 변했다는 뜻이냐? 예, 신화적 요소라 그랬죠. 뭐 그래 따지면 성경에 아담과 이브 있었다는 증거가 없지요. 노아 홍수 있었다. 그것도 홍수가 어디까지 있었는지 모르지요. 그 일대만 있었는지 지구 전체를 물 덮었다. 있을 수 없지요. 절대 지구 전체 한꺼번에 물에 덮일 수가 없습니다. 빙하기 뭐 그런 식은 있겠지만 땅이 육지로 변하고 뭐 그런 부분도 있지만 한꺼번에 똑같이 비가 내리고 그러지는 않지요. 그러면 그거는 믿고 우리 이거는 신화라서 가짜다. 그건 말이 안 되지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곰이 인간으로 환 후에 아이 배기를 축원할 때 웅이 잠깐 변하여 혼인해서 아들을 배어 낳으니. 자, 여기서는 신웅 했다가 여기는 웅 했다가 다르죠. 그래서 이 신웅은 환웅 말고 딴 존재 아니냐 고려볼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환웅은 환웅인데 좀 신격화된 그런 의미에서 신자 붙여준 거 아니냐 고려볼 수도 있겠죠. 근데 후자로 볼 수 있는 게 요 문장 바로 뒤에 다시 웅이 나옵니다. 그래서 환웅은 신이 되었다가 인간이 되었다 그럴 수 있는, 하늘과 땅을 연결하니까 하늘에서 내려와서 땅을 다스리는 사람이니까 하늘의 신도 되었다가 땅의 사람도 되었다가 그럽니다. 그래서 이때는 신, 이때는 또 사람 그래 되는 겁니다. 환웅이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인간과 신으로 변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자, 이 부분 역시 고대 신화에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화에서도 신적인 존재, 아킬레스, 실제 나중에 트로이 흔적을 찾아냈으니까 역사 속에 있는 인물이죠. 근데 거기도 신으로 표현되어 있잖아요. 거의 불사신일 뻔했는데 딱 발굽 뒤꿈치 아킬레스건, 고기 하나만 인간적 요소에 있어서 고기 화살 맞아 죽었지요. 근데 고대 그리스 신화도 완전 가짜로 볼 수 없는 게 트로이 유물이 발굴됐으니까. 유물이 발굴되기 전까지는 신화였겠지만은 유물이 발굴되고 나서는 역사가 돼버렸죠. 그처럼 어디서 어디까지가 신화적 요소냐, 어디서 어디까지가 사실적, 역사적 사실 요소냐, 요거 찾는 게 어려운데 우리 고조선 편에는 지금 요 페이지, 요 부분만 신화적 요소가 있지 나머지는 사실적 요소가 아주 많죠. 구체적인 장소, 구체적인 이름들이 나오고 하니까. 그래서 이런 걸 보자는 겁니다. 곰은 어떤 존재인가? 자, 요것도 곰은 그냥 뭐 요즘 뭐 곰의 뜻을 가지고 무슨 뭐 감이 뭐 뜨고 뭐 이것도 신을 뜻한다 그래 보지 말고 그냥 액면 그대로 보자는 겁니다. 한자로 그냥 일웅, 일호, 하나의 곰, 하나의 호랑이 그리 돼 있는데 이 역시 신학자 엘리아데가 합니다. 시베리아 동북부 코리약족, 길야크족, 드링키트족, 통가족 쭉 있는데 여러 고대, 특히 우리 동아시아 쪽에서는 곰을 신처럼 많이 숭상했습니다. 심지어 아메리카 인디언들도 신처럼 많이 숭상하는데 여기서 특히 가입 의례에 곰이 많이 등장한다 했는데 이 가입 의례는 예를 들어서 뭐 미성년자가 성인이 됐을 때, 성인으로 가입했을 때, 성인식 할 때 뭐 곰을 숭배하고 이런 것처럼 많이 나옵니다. 그래 볼 때 고대에서 곰을 신처럼 모셨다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굳이 이걸 뭐 다른 식으로 해석해서 이건 다른 의미가 있다 그래 보지 말고 있는 그대로 봐도 된다는 겁니다.
삼국사 고구려조에 유화가 천제의 아들 해모수의 꾀임으로 웅신산 아래 압록강가에서 어떤 집에서 사통했다. 이런 말 나오는데 고조선 이후에 나온 부여 고구려 때 가서는 웅신이 산, 신산까지 됩니다. 웅신하면 곰신이죠. 신산, 산신이죠. 곰이 거의 산신으로까지 승화돼서 산 자체 이름까지도 이런 이름 붙었죠. 그래 볼 때 곰을 신처럼 모셨다. 그러면 웅녀는 그냥 곰이란 말이냐, 신처럼 모신 곰이란 말이냐 라기보다는 곰을 신처럼 모신 부족, 그래 보면 되겠죠. 호랑이를 신처럼 모신 부족. 그러면 우리 민족 민화 속에는 곰보다도 호랑이가 훨씬 많이 나오는데 왜 호랑이가 선택 안 되고 곰이 선택됐나? 그는 요즘 그렇게 보지, 고대는 호랑이보다 곰 쪽을 더 많이 숭상했다. 그래 보면 되겠죠. 앞에 살짝 나왔지만 홍산 문화 속에도 곰 발자국 같은 그런 거 하나 나왔죠. 그것도 정확하게 곰 발자국인지 모릅니다. 토, 흙으로 만든 건데 어쨌든 호랑이 발자국은 아니고 곰 발자국처럼 좀 닮았습니다. 무뚝하게. 뭐 그런 걸 볼 때 아마 호랑이보다는 고대 곰을 숭상하는 게 더 세력이 컸지 않겠느냐. 그래서 환인의 아들 환웅 세력이 왔을 때 곰을 신처럼 모신 그 부족과 손을 잡고 전체를 다 같이 뭐 좀 더 넓게 통일하면 좀 못하지만은 그렇게 다스려 나갔지 않겠느냐 추측할 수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고전 마지막 부분에는 단군이 평양에 도읍하고 조선을 건국한 후 도읍을 아사달로 옮기고 1500년을 다스렸다고 기록하고 있다. 자, 거의 역사적 이야기죠. 지명 나오고 사람 이름 나오고 나라 이름 나오고. 근데 단군 혼자서 1500년 다스려, 요건 그 가짜 아니냐. 단군을 한 분으로 볼 필요 없죠. 그냥 여러 단군들 고려 보면 되겠죠. 그러면 뭐 조선 500년 그러듯이 조선, 고대 조선 1500년이었다. 고려 볼 수 있겠죠. 구체적으로 뭐 단군, 뭐 47대 단군, 자, 그런 것도 다 따지지 맙시다. 그 뭐 근거 없는 얘기니까 어떤 책에 있다 그런 거 따지지 말고 그런 거 안 따져도 충분히 요 속에서 담고 있다는 겁니다. 분명히 혼자서는 1500년 못 다스리니까 여러 단군이 있었을 것이다. 그러고 볼 때 단군은 고유명사가 아니고 임금 그러듯이 대통령 그러듯이 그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냐. 충분히 유추할 수 있는 좋은 걸 두고 왜 이거는 신화고 뭐 그러지 말자 그 얘기입니다. 이것만 갖고도 충분히 우리 역사 자랑스러운 것도 있고 우리 고대 조상들이 어떤 모습으로 신을 섬겼고 어떤 생활의 가치 기준을 갖고 있고 그런 걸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이미 환웅 때 신시가 건설되었으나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정식 고대 국가로 발전하기는 조금 무리, 초기 국가 단계. 왜 그것도 국가인데? 분명히 뭐 홍산문화에서 국가적, 그런데 실제 홍산문화도 왕궁이라 하기는 좀 협소하죠. 왕궁치고는 작습니다. 또 거기에 여신 사당, 여신묘, 그 무덤이란 뜻이 아니고 사당, 여신 사당도 있는데 그 사당도 실제 길이 보면 오늘날 좀 교회 큰 거 정도밖에 안 됩니다. 나라의 뭐 큰 그 정도는 안 됩니다. 그런 걸 볼 때 또 실제 나라가 되려면 그렇죠. 힘이 있어야 됩니다. 나라 다스릴 힘, 그거는 꼭 덕만 있어야 되는 게 아니고 쉽게 말해서 오늘날은 총칼이지만 옛날에는, 오늘은 총이지만 옛날에 칼이 있어야 되죠. 근데 옥으로 또 도끼, 돌도끼로 구석기 시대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보통 정식으로 국가라 할 수 있는 거는 청동기 시대 이후다. 그래 보는 것처럼 신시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신시는 고대 국가라 할 수 없는 고전 단계, 초기 국가 단계 뭐 그런 개념일 것이다. 그래 본다면 조선은 정식 국가 단계를 이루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국유사에서도 앞에 위서를 인용해서 고조선, 조선 이야기만 합니다. 또 뒤에 위서 다음에 나오는 고기편을 인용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환인, 환웅 이야기했지만은 단군에 가서는 보다 구체적인 게 나오죠. 그래서 실제 고조선 편에 나오는 거는 단군 신화, 오히려 단군 부분의 신화 아닙니다. 환웅 부분의 신화가 있는 거죠. 환웅 신화, 이거는 오히려 맞을지 모르겠는데 단군 부분은 오히려 역사적 사실을 쭉 기록한 그런 내용이죠. 이로 인해 단군은 나라의 시조로 등극하게 되었다. 자, 요게 의미가 있는 겁니다. 옛날에 고대에는 시조를 신으로 모셨습니다. 그래서 단군은 그 자체로 이미 시조기 때문에 신이 된 겁니다. 후손들한테 신으로 인정받게 된 겁니다. 자, 요 그림은 요쪽은 대종교에 내려오는 천진인데 요게 49년도에 정부 공인 영정이 됐습니다. 요거는 헌정회가 뭐 화백한테 부탁해서 그린 겁니다. 요게 또 78년에 공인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공식 단군 영정은 두 개입니다. 이거 말고도 단군에 대한 그림 여러 가지 나옵니다. 또 어떤 분은 그럽니다. 이거는 뭐 나무 이파리를 걸치고 이러니까 원시적이니까 그래서 새로 이렇게 그렸다. 저는 오히려 이게 더 친근감이 있습니다. 여기도 옷 입었잖아요. 옷 입고 여기 걸친 거는 분명히 의미가 있을 겁니다.
왜 뭐 예수님이 월계관 쓴 거는 대단하고 우리가 포도나무 이파리 같은 이런 거는 원시적이다. 그러지 말자는 거지요. 얼마든지 의미가 있는 아마 신격화된 어떤 존재로서 뭐 서양에서 월계수, 월계관 씌우듯이 이런 걸 씌운 이게 의미가 있지 않겠나 하는 거지요. 이거는 그냥 뭐 조선시대도 볼 수 있는 <laughs> 그런 옷이잖아요. 그래서 전 오히려 이게 옛날부터 내려온다 그 뜻은 아니고요. 조금 신격화된 단군으로서는 의미가 더 있어 보인다는 겁니다. 살짝 광배도 그려 넣었죠. 예. 자, 마지막에 장단경으로 옮겼다 후에 아사달로 돌아와 숨어서 산신이 되었다. 참 이것도 의미가 있죠. 시조신이 산신이 되었는데 그래서 요게 어찌 보면 기원처럼 된 겁니다. 그 후 고려 백제 신라 건국시조가 다 신으로, 시조신으로 숭배되는 거. 요게 계기라고 볼 수도 있고 또 아닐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나라 말고도 다른 나라에서도 시조를 신으로 많이 보는데 구체적으로 단군이 산신이 됐다. 그 다음 삼국사에 실제 나옵니다. 부여, 고구려, 백제 모든 그 후의 나라들이 단군의 후손이었다 나옵니다. 그리고 단군의 시조신 단군을 이어받은 고구려의 시조, 백제 시조, 신라 시조 다 시조는 신이다. 그런 개념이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삼국사 고조선조 기록을 정리해보면 환인, 환웅 그리고 단군은 모두 신이다. 그렇죠. 요걸 삼신이다. 그래 볼 수도 있습니다. 또는 풍백우사 운사처럼 비신, 바람신, 구름신 요게 삼신이다. 그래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딱 잘라 보지 말고 열린 마음에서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저렇게 볼 수도 있다. 이거지 막 굳이 왜 삼신 할머니라 그러냐, 우리 삼신은 그런 게 아니고 환인, 환웅, 황, 단군이다. 예, 그렇게 볼 수도 있고 또 비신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고 또 뭐 그럴 수도 있겠죠. 태양, 별, 달 이걸 삼신이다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처럼 우리 민족은 삼원, 삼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렇게 본 겁니다. 환인은 하늘에 계신 최고 존재, 환웅은 하늘에서 땅에 내려와 인간이 되었으나 때에 따라 인간과 신으로 변할 수 있는 존재. 하늘에서 왔으니까 일단 신, 또 땅에 사니까 사람, 그다 필요할 때는 또 신이 되었다가 필요할 때는 또 사람이 되었다. 그럴 수 있는 존재. 단군은 인간으로 태어났지만은 산신이 되었으니까 사람에서 신이 된 존재. 그래 볼 때 요 속에도 천신, 지신, 인신 구조가 다 있죠. 즉 환인은 하늘의 신, 환웅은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신, 단군은 인간과 신을 연결하는 신, 고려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곰 역시 고대에서는 동물과 인간 및 신을 연결하여 신격화된 존재로서 숭배되었던 것이다. 곰신, 뭐 그래 볼 수도 있죠. 요거까지도 다 포함해서 천신, 지신, 뭐 그것도 억지로 그래 끼워 맞춘다기보다는 크게 분류하면 그렇게 분류할 수 있다. 그겁니다. 자, 요게 다가 아니죠. 그럼 우리 민족은 천신, 지신, 인신, 딱 여기 드러나는 환인, 환웅, 단군, 또 곰신만 섬겼다. 그 말하는 게 아니고 크게 천신, 지신, 인신으로 분류할 수 있는데 좀 더 후대에 가서는 어떻게 변해갔느냐, 그 기원을 우리 삼국사에 나오는 걸 가지고 살짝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그 이후의 시대, 또 최근까지 우리 민족에 어떤 영향을 미친 어떤 신의 모습인가, 어떤 역할을 하는 게 우리 고유의 신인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